자, 이 공시가 삼억 시골집 양도세, 종부세 모두 주택수에서 빼준다. 자, 요 부분은요. 어, 지금 최근에 뭐 종부세에서 주택수에 배제한 거 한 세 가지 요건이 있었습니다만, 이게 원래 시골집과 고향집에서 공시가격 이억이야. 한옥은 뭐 사억. 자, 있었는데, 그러면은 시골집과 고향집이 어떤 기준이냐, 이게 이제 중요한 건데, 자, 요 부분이 있습니다. 요 부분은 여기서 얘기하는 시골집과 고향집 공시가격 삼억이야. 자, 이건 이천이십삼 년 매도하는 것부터 해당이 됩니다. 자, 이 해당되는 게 첫 번째로는 수도권을 제외한 인구 이십만 명 이하 시 또는 읍면 지역입니다. 수도권 제외해서 인구 이십만 명 이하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게 많지 않은 시 또는 읍면 지역 이하 되고, 두 번째로는 자, 용도 지역이 도시 지역이 아니어야 돼. 자, 이게 중요합니다. 도시 지역이냐 아니냐, 이거는 용도 지역, 땅에 나와 있는 서류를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도시, 도시 지역이 뭐냐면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이 도시지역입니다. 이게 아니어야 돼요. 그 이게 아니면 뭐냐? 관리지역이나 농림지역이나 뭐 자연환경보존지역이나 이게 해당이 되는 거예요. 용도지역이 주상공녹은 아니어야 된다. 네, 세 번째로는 자, 일반 주택을 먼저 취득해야 된다. 이 세 가지 요건이 있어야 돼. 내가 원래 집이 한 채가 있어야 있고 이 시골집과 고향집에 해당되는 공시가격 삼억 이하의 일 번과 이 번 해당되는 주택을 샀을 때, 예, 내 집, 일반 주택 내 집을 먼저 팔 때 주택수에 포함을, 이 주택은 시골집이나 고향집에 해당되는 것은 주택수에 포함을 시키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잘 보시고, 어, 그럼 이런, 요즘에 뭐 내가 전원주택을 살려고 한다. 근데 이게 주택수에 포함이 되니까 머리 아파진다. 그러면은 종부세 제외되는 그 요건이 있었죠. 그 다음에 양도세 제외되는 요건이 있으면 그런 주택은 어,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로 사도 괜찮다는 거죠. 네.
아시겠죠? 여기에 해당되는 거. 예. 잘 한번 확인하시고, 어, 사놓으시면, 어, 종부세나 양도세를 피해서, 어, 전혀 어떤 거기에 대한 세금 부담 없이 안 팔리더라도 내 주택 팔아도 양도세 중과가 되지 않는다. 예. 요걸 잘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 하남 교산 신도시의 광역교통망. 이게 서울과 양평고속국도가 이천이십오 년에 착공을 하는데 하남 쪽으로 빠집니다. 하남 교산 신도시. 그러면은 자, 요게 지금 어, 야, 어떤 양평의 이게 이거 위치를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하남까지. 그러면은 양평이 지금 뭐 세컨하우스로 예전에 뭐 많이 붐이 일었다가 지금 다시 뭐 종부세라든지 양도세 이런 문제 때문에 많이 이제 선호하지 않고 환금성이 떨어졌는데, 여러 가지 이 세금 문제가 다시 다 완화가 된다고 한다면 종부세나 양도세가 이 양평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에 착공을 해서 이천삼십 년에 개통 예정이라고 그러면 이런 어떤 어 요런 지역들 내 어떤 땅을 좀 사놓으시면 이것도 나중에 투자로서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어, 제가 아는 친구가 지금 양평에서 그 주말을 보내고 있는데 건강이 좀 안 좋아서 주말, 주말만 되면 거기서 이제 월세 내고 살고 있는데 거기도 또 의외로 재밌는, 어, 어떤 그 환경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그 영어 교육 시킨다고 하면은, 어, 거의 뭐 보면은 좀 자산가들이 보내는 게 제주도 서귀포시의 그 영어마을 또는 송도의 그 영어학교 이런 쪽에서 굉장히 그 자산력이 있는 분들이 해외에 꼭 보내지 않고 국내로 이렇게 보냈는데, 양평에는 거기보다는 조금 약간, 어, 수준이 조금 떨어질 수는 있겠, 있겠습니다만 거기에 또 영어 이렇게 학교가 좀 있고 아예 초등학교를 거기서 보-, 보내고 좋은 환경에서 그 펜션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 또 영어 교육도 시키면서 또 뭐 수상스키를 타게 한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레포츠를 하게 만든 다음에 중학교를 바로 외국으로 보내는 그런 분들이 또 거기에 많이 온다고 해서 그런 층들이 많이 있다고 하네요. 예. 참 재밌는 시장인 것 같아요. 거기서 보니까 뭐 그 거기에 그 한의원 같은 경우도 약 같은 경우도 막 몇백만 원짜리를 갖다가 어 한의원에 가서 지, 지으러 오는 분도 많이 있고 꽤나 이 어 자산가들이 재력이 있는 분들이 또 많이 거기서 거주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갑자기 또 그 생각이 났는데 이, 어, 하남에서 바로 양평까지 이게 이천이십오 년에 개통을 하고 삼십 년에 착공을 한다면 양평은 굉장히 서울 접근성이 좋아지는 겁니다. 자, 하남까지 오면 하남은 어떻습니까? 나중에 예, 바로 여기 송파 쪽이기 때문에 강남 접근성이 양평에서 굉장히 좋아지는 거죠. 예.
양평의 로얄블루님, 양평의 최은순 씨 땅이 많다고 들었는데 최은순 씨가 누굽니까? 혹시 본인 어머니 아니세요? 본인 어머니가 양평에 많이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최은순 씨? 누구죠? 진짜로 우리 엄마예요? 그러면 또 띵. 아, 최근에 둔촌주공에 대해서 지금 그 이게 지금 어, 재건축을 하게 되면 거의 만 이천 세대인데, 야, 이거 지금 큰 사고가 터질 것 같습니다. 우리 그 성수동에 있는 트리마제가 어, 그렇게 조합과 시공사 간에 어, 다툼이 있어서 그게 나중에 이제 거의 이 조합원도 손해를 많이 보고 그 두산에선가 그걸 전체를 통으로 샀죠. 예. 지금 그래서 이게 급매물이 많이 나오고 있다. 지금 이런 내용인데, 어, 아주 떨어진 가격으로 급매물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 어, 조합원 지위 양도를 받을 수 있냐? 예, 있는 시점이 바로, 어, 십이월 달 정도면, 어, 되는데, 그게 재건축 사업을 착공을 하고 나서 삼 년이 넘어가면, 예, 조합원 지위 양도가 돼서 팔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재건축 같은 경우는 조합 설립 인가가 나고, 어, 사업 시행 인가까지 나지 않으면 삼 년이 되지 않으면 또 조합원 지위 양도를 할 수 있고, 사업 시행 인가에서 바로 관리처분 인가까지 삼 년이 넘어가면 또, 어, 조합원 지위 양도할 수 있고, 그 단계가 있는데, 착공하고 나서 삼 년이 또, 어, 넘어버리면 이게 이제 조합원 지위 양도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잔금은, 지금 계약을 하고 잔금은 십이월 달에 치르는 조건 해가지고 급매로 지금 매물들이 엄청 나온다고 합니다. 예, 둔촌주공에. 지금 악화의 어떤 길로 가고 있는데, 어, 여기 어떻게 해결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여러 가지 공사가 늦어짐으로써 서울에 있는 그 입주도 굉장히 지금 늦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또 지금 모르겠지만 다른 입주가 많은 지역들은 좀 전세가가 떨어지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고, 또 전세가가 생각보다 오르지 않을 수 있는 요인 제가 방송을 해서 말씀드렸는데, 금리가 인상되다 보니까, 예, 전세 대출을 받는 금리가 높, 높다 보니까 차라리 반전세나 월세로 바로, 어, 바꿔버려서 월세가 더 싸기 때문에 대출 받아서 금리 내는 것보다 이자 내는 것보다 그런 현상 때문에 어, 전세가가 생각보다 안 오를 수 있다고 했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대형, 어, 단지들, 만세대가 넘어가는 단지들이 이렇게 늦어지다 보면은, 어, 나중에 전월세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시점이 또 옵니다. 예. 예.